그
또 이렇게 아름다운.
저거 어디 있지?
뭐야?
그거.
케이크.
네네.
제가 꽃.
아, 케이크 말고요. 그거.
정질님 우승 축하 그거
200만 원 써진 거 어디 갔죠?
제가 갖고 올게. 제가 갖고 올게.
가만 있어봐. 음악 뭐 들을까요?
그렇구나.
이제 이렇게 뒷면으로 들고 와갖고.
예, 손에 손잡고 딱 들으면서.
손에 손 잡고.
예, 아, 200만 원, 여러분들.
예, 1위 200만 원.
아, 200만 원 탔습니다, 오늘. 200만 원. 예.
나 가리지 마요.
200만 원 탔어요, 오늘.
200만 원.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이런 거.
네, 아, 케이님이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나 이런 거.
예, 자기 들고 다녔어요. 서울 한복판에서 들고 다니셔서, 아,
들고 다 봐. <laughs>
아, 거꾸로
뒤집었어.
뒤집었어.
드셨어.
뒤집었어.
이 케이님 이런 거 들어보신 적이 없어서.
이런 거 처음 봐가지고 이거 들고 댕겼어.
<laughs>
너무 멋있잖아, 이거.
아, 케인 정도 다음에 참가해.
200억 원을 또 있어. 야,
그래, 나 고마워.
아.
다음에 오세요.
그거 이렇게. 아니,
케인님 이거 서울 저기 노년에서 들고 다녔어요,
크래쉬 나오세요. 크래쉬.
<laughs> 노년에서 강남 바닥에서.
케인님이. 예, 본인이 들고 다니신다고.
강남 스타일로.
시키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강남 스타일로다가.
아, 그렇죠.
이거, 일단.
아, 저기 뭐야. 아니, 오늘 정질님 우선 정질님 여기 가운데 앉으시고.
아, 아니에요. 제가, 예, 케인님 주인공이니까.
아니, 저는 주인공.
판무총리시잖아요.
아니, 저는 그냥 오늘 그냥 뭐지?
<laughs> 판무총.
구경꾼.
본인이 파통령을 싫다 그래서.
예, 아니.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냥.
주인공이니까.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오늘 드셨는데.
예. 제가 또 주인공이라고.
<laughs>
예.
어차피 주인공이, 예, 제일 커 보여야죠.
얼굴도 큰데, 아, 이게 붙인 것 때문에.
예, 제일 커 보여야죠.
라분의자, 아, 제가 또 여기 앉아보고 싶었거든요. 여기, 이렇게 딱 헤어진, 아, 이게 라분의자. 아, 밑에 저 테이프도 감아져 있더라고요. 예.
은근히 편해 보이는데?
아, 이게 밑에 테이프도 감아져 있어. 이거 바퀴가 안 굴러가거든요.
지린다.
네, 고장났어. 다리도 하나 고장났어. 제가 여기 앉아보는데 감격스럽네요, 정말. 예, 감사합니다.
시칼님 이쪽으로 좀 오세요. 예, 인사 좀 하고.
왜 이렇게 관심 엄청 하냐.
뭐 그렇게 재밌는 걸 보고 있어.
식칼 또 아베 총리라고 했다고 좀 삐졌네, 또.
아, 핸드폰으로 방송 보고 있었어.
핸드폰으로 채팅 보고 있었네. 아.
핸드폰 채팅 잘 보고 있었네.
네. 사실 오늘 제일 저기 졌다고 생각한 게 동네 형님한테 사실 진 줄 알았거든요. 사실 진 거였는데, 그거를 이제 멘탈을 잘 잡았죠.
거의 진짜 그 매 경기마다 박빙의 승부를 보는데, 근데 제가 별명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 혁명가.
제가 뭐 혁명가입니까?
거의 계속 보면은 거의 막 진 것 같은 경기를 막 다 계속 뒤집어요.
<laughs>
희한하게. 뭔가 좀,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이제 멘탈을 많이 잡아서, 예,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신경 쓴 부분이, 그러니까 어제 사실 제 시청자, 동네 형님 라시드 V트리오 쓸 때 제가 필살기 꼽아놓았잖아요. 그걸 어제 새벽에 그 시청자분이 도와줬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된다고 해서 제가 모르고 있다가, 그걸 생각해놨거든.
아, 그 명장면이었어요.
네.
V 트리거 쓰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예, 기도 딱 차였고 필살기를 딱 아동에 쓰는데, 야, 진짜 소름 돋았습니다.
V트리거 사이에 제가 필살기 꼽아놓은 거.
근데 그 뭐냐,
그게 진짜 거기서 진짜 아우.
케인님이 우승한 것 같네요, 지금.
내가 우상이네.
<laughs> 케인님이 우승한 것 같네요. 아, 예.
라운드 거리를 좀 그렇고 라운드 맨이랄까?
예, 예. 네, 라운드맨. 네.
근데 놀란 게
언니를
네.
아, 진짜 전 솔직히 제일 놀란 거는 케이님 딱 봤을 때 캠이랑 많이 틀리셔가지고 진짜 잘생겼어요.
예, 케이님 실물이 존잘입니다, 존잘.
진짜 잘생겼어요.
예.
지금 이게 나오는 모습이 이게 아니에요.
네.
진짜 잘생겼어요.
지금 캠에서는 솔직히 거진 줄 알았거든요, 저도.
아, 진짜.
<laughs> 아, 근데, 아, 죄송합니다.
거지가 뭐야, 거지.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아, 진짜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저도 좀 놀랬어요.
예. 예.
제가 알고 있는 이미지랑 워낙 틀리셔가지고.
네. 아, 케이님이 집에서는 막 다 떨어진 도크티 입고 계시는데, 아, 근데 진짜, 예, 그지탱이신 줄 알았거든요.
그지탱이네, 그지탱. 그지탱이시네.
아, 오늘 정장 딱 입고 왔는데,
예, 아, 존잘탱이시더라고요. 예.
존나탱이에요.
그지탱이신 줄 알았는데.
좀 놀랬어요, 케이님.
네네네.
아, 이렇게 깔끔하게 방송하시면은.
<laughs> 네. 이렇게 하시면 이미 여성 팬들 한 바가지 생길 텐데, 아, 이거 너무 많이 생기면 좀 불편하니까.
캐손이.
귀찮아가지고.
예, 귀찮아가지고. 예전부터 방송하셔서 알 거야. 이렇게 꼭 좀 꾸미고 하면 꼬인다는 것을 본인이 잘 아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안 꾸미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예.
네. 아까 넥장기 세레모니 준비한 거라고 하셨는데, 뭘 준비합니까? 이길 생각, 내가 이길 수 있을까라고 계속 전까지 그랬는데. 근데 제가 방송에서 되게 누누이 얘기한 게 1회전 상대는 꼭 이기자. 꼭 이기자고 했는데 그 약속은 지켰어요. 그래서 되게 기쁩니다, 저는.
아, 식칼 이게 바지 위에가 끈이구나.
자신과의 약속 아닙니까?
나는 뭐 하얀 게 있길래 이상한 건 줄 알았네.
그거 만지지 마세요.
예, 아, 위에 하얀 게 있길래 뭔가 했네, 난 저거.
영정이에요. 만지지 마세요. 좀 수상했어요.
끈이구나.
꽃티라길래, 아니, 꽃티라길래.
아, 그래?
없어, 이거 나온 거야.
깜짝 놀랐어요.
잼칼은 실컷 머리 잘라놓고 모자 쓰고 왔네.
나 머리 안 잘랐어요.
저분을 여기 안 치죠?
예, 머리 잘라 그랬는데, 아, 그래야지 지금 의기소침해. 머리 잘랐으면 제일 앞에 앉아가지고, 예, 좀 멋있는 척 좀 할 뻔했는데, 예, 승기비 300원이 감사합니다.
승기비 305원. 10만원.
지금 머리 못 잘라서 약간 시무룩해요. 예, 식무룩한 상태야. 머리 자르고 왔으면 앞에 앉아가지고 자기가 뭐 프리스타일 랩이라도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아, 머리 못 잘랐어요, 자른다더니?
네네네. 머리 못 잘랐대요.
자를 시간이 안 되네.
미용실에 갔는데 아줌마가 먼저 있어가지고.
아, <laughs> 시간.
아줌마가 결혼식장 간다고
난 식칼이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뭔 생각으로 서울 올라온지 모르겠는데, 오늘 올라오면서 넥슨 아레나 어떻게 온지도 모르고 버스 타고 왔어요, 일단. 나한테, 어떻게 가냐 물어보더라고.
무조건 무대 보달라고 무대.
아무 생각 없이 인생 사는 것 같아. 아무 생각 없이 인생 사는 것 같아. 아, 제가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 제가 제모브 14를 손을 대봤는데, 예, 스파이 열중하기로만 먹었습니다.
아, 예.
<laughs> 아, 제가 제모브를 해봤는데, 점프가 너무 붕 떠.
아니,
아, 이상해, 게임이.
나도 깜짝 놀랐어.
나 근데 점프는 좀.
너무 붕 떠.
예.
예, 스파이 열중하기로 마음 먹었고.
킹오브 안 한 사람도조차 깜짝 놀랐는데, 나 지금.
네. 너무 점프가 붕 뜨더라고요.
해본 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예, 제가, 그 캐릭터 9명밖에 없어, 지금.
너무,
아니, 그거야 뭐 만들어 드리겠다.
캐릭터를 실물로 보니까 더 가관이더라고요.
캐릭터 9명밖에 없어.
장구 안 하시고 깜짝 놀랐죠.
아, 14는 흥할 것이다. 1,500만 원 감사합니다. 우리 개즘님. 고마워요. 예, 남방은 누구 한데, 예, 넥세르님이라고 오늘 저기 또 장기의 프로, 예, 활약을 하신 분이죠.
예, 기대 이상의 그 성과를 보이신 그분이에요. 예, 넥종. 아니, 넥, 뭐라고?
내관종.
야, 넥관종.
네네.
일단 응원해주신 분 여러분과 응원 안 해주신 여러분 모두
식칼 왜 삐짐? 아, 지금 머리를 못 잘라서 관심 좀 약간 좀 자신감이 좀 떨어진 상태에 머리 잘랐으면 제일 앞에 있었을 텐데, 아마 투블럭 하고 오지 않았을까 했는데.
오프라인 이렇게 만나도 채팅으로만 대답하시는 분이에요.
네, 지금 그래 채팅 참여하고 있잖아요, 지금.
21세기의 커뮤니케이션이랄까?
네. 이제 우리네 모습이죠. 현재 스마트폰을 만진 우리의 모습. 친구들을 만날 때 우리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전형적인
예.
술자리에서
네.
키보드 워리어.
전형적인 히키코모리 인방충. 네, 전형적인 인방충이라고 했었죠. 샌드백님 이제 룸미디어를 다음 주에 나가잖아요. 다음 주 수요일에 이제 샌드백님 룸미디어를 나가시는데,
예.
거기서 별로 준비할 거 없고 그냥 오셔가지고 그 자민님이 했던 거보다 좀 더 심화 콤보만 알려주면 된다 그랬는데 잼칼이 뭐라 했냐면 방송국에서 하는 말 다 구라라고 그래서 자기가 원더보이를 나가겠다면서 이제 얘기를 한 건데.
그게 말이 근데
<laughs>
아니, 진짜 솔직히 좀 걱정이 되는 게, 아니, 자밈님이 하시던 거를 이제 내가 이제 대타로 나가는 거니까 그게 조금 이제 좀 많이 배워놓고 좀 많이 준비하고 나가야 될 것 같긴 한데.
한 거보다 그러니까
라운지에 제가 또 부캐릭으로 막 가고 막 이제 시칼이랑 저기 자밈님하고 풍꽃님하고 성황님하고 다 가면은 그날 꿀잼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러죠. <laughs> 네,
제가 봤을 때.
말씀드리는데, 실버 이상들 오지 마세요.
<laughs>
실버 이하들, 브론즈, 울트라 브론즈까지만 받아요. 그 대전.
울부다.
예.
케인 뭐 하시는 거죠?
예.
아니야.
아, 구경하세요 지금? 아, 예.
아, 이쪽에 오세요.
예, 아, 왜 여기, 예,
게스트가 한번.
아, 여기 지금 족발 오는 거 봐가지고
거기서 왜. 아, 예, 예.
아,
여기 있다가
안절부절 하시는 그,
죄송합니다. 아, 저희가 손님이 받아, 저희가 받아야죠.
아, 예.
아니, 저희가 받아드릴게요. 여기 와주세요.
저희가 받, 아니,
빨리, 빨리.
아, 뭐 말해오신 줄 알았어요.
사시는 저희가 받아야죠.
뒤에 자꾸 서 계셔가지고.
의자가 회장님 의자.
<laughs> 예, 말해오신 줄 알았어요.
회장님 이제.
굉장히 안절부절 하시는.
아, 어쨌든 이렇게 모이니까 되게 반가운 자리인 것 같아요. 예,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와주시고, 응원들은 다 하셨을 거예요. 우리 집 하면서 응원들 하셨는데, 우승할 때 이제, 다 박수치고 호응하는데, 끝까지 박수 안 쳐. 끝까지! 끝까지 박수 안 쳐요.
예.
계속 똥 씹은 표정 이렇게 보면서 끝까지 박수 안 치더라고.
시칼이 약간 좀 그런 타입이죠. 예, 한일전 하면 일본인 응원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죠. 약간.
그게 결승 때 제가 저분 옆에 앉아서 결승 누가 이기면 좋겠어요?
끝까지 박수 안 쳤어.
라고 물어봤는데 나 홀랭이가 지면 좋겠어 이러더라고.
네, 시칼이 약간 좀 약간 아무튼 좀 약간 예.
홀랭이가 지면 좋겠어 이러더라고.
제가 봤을 때 좀 그래요. 예.
준팔님이 준팔님 했을 때부터, 졌을 때마다 움찔움찔 거려요.
네. <laughs> 아, 예.
움찔움찔.
시칼은 뭐 제가 지면 좋겠다 생각한 것 같아요. 예, 저의 이렇게 좀 잘 되는 모습을 굉장히 좀 배합하는 인물 중 하나이기 때문에. 네.
그게 바로 이제 그 매력이죠. 예.
네.
칼님만의 매력이.
모르겠어요. 약간 스스로는 약간 저를 라이벌이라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것도 클래스가 좀 맞아야, 예, 그런 게 성립되지 않나.
이제 이번에 우승했는데 저번에 이제 신청도 못 해보고.
예.
대격을 해야 되는데.
<laughs> 신청도 못 해보고.
네네. 좀 약간 주제를 모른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칼님이 고전 게임 하려고 본인 스틱까지 갖고 왔어요.
네, 오늘 이따가, 예, 그 화면 까맣게 해놓고 원더보이, 예.
또 이제 원더보이 15분 클리어를
그것도 하고, 케인.
예, 오늘 또 시카리 그거 일단 하기 전에 또 그거 해야 돼요. 멘트 가야 됩니다.
아, 그 화면 까맣게 해놓고 클리어하는 거야.
남들은 한 시간 만에 플레이를 하는데 저는 15분 만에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 멘트부터 가야 되거든요.
보통 유저들은 one coin 플레이하면 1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15분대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누워서 시작하다가 이러고 있다가 모자 하나, 모자 쓰고
<laughs> 예, 누워있다가 딱 시작해야 돼요, 바로. 예, 시작하면서. 네, 예.
아, 성대모사 지리네요.
아, 케이님하고 또 이따가 그거 뭐야. 탄트알도 또, 예, 오프라인 대결.
대결. 탄탈 대결.
예, 탄탈.
예, 빠샤빠샤 오프라인 대결 또 기다리고 있거든요. <laughs>
맞다.
아, 맞다.
테이블 빼야 되는데? 같이 빼줄래요?
네, 혼자 빼세요.
아니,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를 앞에다 의자를 치우고.
드디어 화면 나오셨네.
쟁칼 갑자기 앞에 왔네. 저기 구석에 있다가 밥 처먹을 때 되니까 중간에 했네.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시간 밥 처먹을 때 되니까 가운데 온 거 봐라.